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사 장 말씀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이 쪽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찾으셨으면 먼저 주신 말씀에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십삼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주의 제자들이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물었을 때에 우리 주님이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징조에 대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묵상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선포하셨던 그 시기는 지금과 달라도 주님의 말씀, 선포된 그 말씀이 적용되며 또 이루어지는 그런 모든 일들이 시대를 초월해서 그 말씀이 적용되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또한 깨달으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생각하면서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있음을 체험하고 증언하면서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또 전쟁이 일어난다 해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늘 기뻐하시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예배자의 그 중심을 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무슨 예배를 드리냐, 무슨 기도를 드리느냐, 믿지 않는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우선하고 중요시해야 될 그 첫 번째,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경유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중심을 잃지 않고 바로 서는 것, 이것이 그 무엇을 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일이고 가장 우선되어야 할 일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인해서 인류가 살 길을 얻은 것처럼 한 사람으로 인하여 여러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일에 쓰임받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고 고침받는 일은 본인은 물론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은혜를 끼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에 이 <clears throat> 고침받은 이 사람이 바로 이 말씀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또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 받은 자로서 쓰임받을 수 있게 되어서 우리도 복이 되지만은 우리를 통해서 복받는 은혜, 은혜 받은 복받은 우리들을 보는 주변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도구들, 통로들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coughs> 우리 성도는 먼저 자신이 은혜를 받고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감동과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아름답게 쓰임받는 축복의 도구와 통로들이 되어야 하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언제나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이 성삼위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구원받으면 교회가 세워지고 성도의 가정과 마을 공동체가 건강하게 일어설 수 있다는 이 한 사실을 꼭 믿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의 주인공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을 이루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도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처럼 이 사람처럼 은혜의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처한 어떤 어려움, 내게 닥친 어떤 문제가 그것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될 때, 하나님이 그 문제에 관여하시고 개입하실 때에 그 어려움과 문제는 도리어 우리에게 은혜 또 축복의 도구가 되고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오늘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침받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심과 하나님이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놀라운 기적들을, 표적들을 이루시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증거하는, 드러내는, 보여주는 그런 표적이 되었습니다. 아멘. 한 아이의 한 끼 도시락이지만은 주님이 필요로 하실 때 드림이 되니까, 주님이 그것을 축사하시고 떼어주라고 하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지요. 한 사람이 먹고 끝낼 그 양식이 여러 사람이 먹고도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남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거 소설 아닙니다. 주님께 드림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놀라운 역사입니다. 폭발적인 역사입니다. 우리는 팝콘이라고 말을 하지요. 팍 튀어나오는, 폭발된다고 그러냐. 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드러나는 폭발적인 역사가 있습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고 그랬지요. 이때 이 권능이라는 단어는 다이나마이트, 폭발하는 거란 말이죠. 오늘 이 한 아이의 도시락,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며 지금까지 살았던 그 사람의 존재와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존재는 이런 놀라운 폭발적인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냥 소리만이 아닙니다. 주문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한 말이 나중에 우리의 개인적인 힘이나 능력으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된 것이다. 그것은 주문이어서 된다는, 되었다는 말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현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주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이 사실을 믿기에 지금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순종하며 이루며 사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존재와 삶을 성삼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드리면 우리 또한 이러한 체험들을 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누구에게만 있었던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통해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이루어 나가시는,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 땅에 지금 살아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그 자리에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우리 자신들이 씨앗이 되는, 드림이 되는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지금도 부활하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모든 주의 말씀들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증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순종하며 사역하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바로 위협하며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이런 일들을 행하지도 말라고 위협하는 당국자들의 말이나 그 대적하는 자들의 말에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아니할 수 없다 하고 담대하게 담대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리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담대하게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이 제자들, 영적인 싸움의 현장에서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런 일사각오의 각오를 가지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일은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복음을 증거하는 그 현장에서 놀라운 그런 기적들로 표적들로 나타나는 그러한 현상들을 그들이 현장에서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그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나고 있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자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자들은 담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아니에요. 그때 그 마음은 성령께서 주시는 그 능력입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그 마음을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렇게 담대하게 하십니다. 때로는 순교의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내놓을 수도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순교는 내가 스스로 죽는 자살행위가 아닙니다. 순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는, 우리를 받으시는 거룩한 제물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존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나는 죽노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순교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성삼위 하나님을 체험할 수가 있게 되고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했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온유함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십자가를 지고자 하는 기꺼이 주님께 나를 드리는 그런 마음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신비스러운 샬롬의 평화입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잠잠해질 수 있는 샬롬의 평화를 늘 누리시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나를 좇을 것이니라 말씀하셨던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주님 가신 그 길을 묵묵히 따르는 고난도, 의인의 고난도 기꺼이 감당하며 살아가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오늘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그러한 삶의 자리가 바로 우리가 고난받는 자리입니다. 그 고난받는 자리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드러내는 사람들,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처럼 기적을 체험하는 일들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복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지금도 의미 있게 유효하게 그 말씀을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매다시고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의 부활이 있음을 믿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책임감 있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사랑하기 때문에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희생적인 삶도 기꺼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그러한 희생을 감수하시면서 우리 주님이 당신을 십자가에 내어 놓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독생자를 기꺼이 십자가에 매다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를 너희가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은혜로운 삶을 너희 또한 살라고 요구하십니다. 아멘. 사랑하기 때문에 책임적인 삶을 살게 되고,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희생하는 삶을 사는 이 거룩한 삶에 우리 하나님이 본을 보여주셨고, 우리 또한 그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격려, 격려해 주시고 지혜와 권능을 덧입혀 주십니다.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자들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면서도 원망 불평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아버지 저들이 몰라서 그러니 용서해달라고 연민의 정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세상이 능히 감당할 수 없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이 위협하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런 협박과 위협을 받으면서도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면서 부활의 산 그 증인으로서 부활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였습니다. 그럴 때 듣는 많은 사람들이, 그 기사와 표적을 보고 체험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믿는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런 역사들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방인이었던 우리를 그들이 알지도 못했던 이 시대에 오늘 우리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복음을 받은 자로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면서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말했던 주의 종들처럼, 성도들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살 수 있어야겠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쟁이 일어난다 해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핍박을 당한다 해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새 생명 주신 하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세상이 우리를 죽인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 부활을 통한 영원한 삶의 세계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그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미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새 생명을 가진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이 말씀의 본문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십자가 지는 일을 괴롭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의인의 고난은 무엇 잘못해서 당하는 그런 형벌이 아닙니다. 의인의 고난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면서 현장에서 겪게 되는 의인의 고난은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러한 말씀으로 살아가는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자랑스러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잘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세상이 주는 이런 두려움, 세상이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의연한 자세로 그들을 불쌍히 여겼던 주님의 그 연민의 정을 가지고 그들을 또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고 조심스럽게 온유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하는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땅은 이 세상에서 사는 삶뿐, 삶의 지평뿐만 아니라 영원히 사는 삶의 지평까지도 오늘 이 땅의 개념 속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삶을 보장해 주시는 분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와 임마누엘 되셔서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 살아계시 역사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나타내 주시고 드러내 주시면서 역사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증언할 수 있게 해주시고 증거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새 생명, 영원한 이 새 생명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자랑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살리는, 살리는 일을 위해서 책임감 있는 삶을, 희생적인 삶을, 사랑하며 사는 삶을 멋스럽게 잘 살아가는 천국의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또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남은 생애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의인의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기꺼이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 이기는 자들, 승리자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폐회 찬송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